십자 하나 박아놨거든. 타겟 별부터 갈게요. 위자 더블 매지. 타겟 별, 타겟 별, 타겟 별,
별 디법, 다이.
지.
이동, 타겟 별, 타겟 별, 타겟 다시 별, 타겟 다시 별.
거지. 무적.
십자 혈 갈게요. 십자, 십자 갈게요.
저쪽 무적, 사 초, 삼 초, 이 초, 일 초.
십자. 버리고 다시 별,
수리 일.
아니, 크리스탈.
한국 돌변,
수리 개인 무적.
다시 딸, 다시 딸, 딸, 우리 어센, 어센,
한국 돌변신.
얼센.
네, 다시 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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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회전 깔아줘요.
흰모지 한즈.
별, 범위, 별, 별, 다시 별, 다른 별, 어셈이네.
수리 일.
버리고 딸 갈게요.
넉셈 중.
별 디법 들어갔어요.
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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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,
한번 갑니다.
한국 엑셀.
딸, 딸,
여기 일.
우리 녹턴.
브렉셀.
딸, 다시 별, 다시 별, 다시 별,
붉은 디버.
별 디법.
여기 디버.
다시 별, 우리 배틀, 다른 별,
붉은 디버.
배틀.
배틀 올려, 다른 별, 다른 별, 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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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,
로지 핸즈. 별 디법. 온라인.
언다인.
그리고 별, 별,
레드 파워 중.
저쪽 배틀 중.
독종 일.
별, 별 갈게요.
여기 디버.
별, 별, 헬장 깔아줘요.
자,
별,
아직 안 된다.
별, 다른 별, 다른 별,
저쪽 퍼지 삼 초, 이 초, 일 초.
어셈블.
한국 돌변신.
타겟 별, 타겟 별,
한국 돌변신. 일 안 해도 돼요.
그리고 다른 별 갈게요. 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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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, 다시 딸, 이자 더블 티라스요.
흰모지 핸즈.
딸, 별, 별, 버리고 다른 별, 다른 별, 헬 깔아주고,
다이.
수리 디버.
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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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 갈게요.
항문 디버.
별, 별, 버리고 딸, 딸, 다시 별, 다시 별,
수리 일. 수리 디버.
별 디법.
별, 다시 별, 다시 별, 다시 별, 다시 별,
탐태. 없, 다이. 흰모지 핸즈.
나퍼지.
버리고 별, 버리고 별,
별 얼토 중.
여기 디버.
별, 뒤쪽으로 갈게요. 별, 별, 딸,
아무적.
다시 별, 별, 별,
별 탐태.
디버.
별,
디법.
또, 별, 별, 별,
별, 별 대반.
다이. 우리 레퀴엠.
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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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,
별 디법. 다이.
나 엑셀.
다른 별, 다른 별 갈게요. 별, 별,
나퍼지.
그렇지.
별, 별 갈게요.
유사일.
별,
별 탐태.
디버.
별, 별,
독종일.
로지 핸즈.
딸, 버리고 별, 딸 버리고 별, 딸 버리고 별,
별 디법.
지.
다시 별, 별,
우리 노라이.
일.
별 탐태.
별,
다이. 뒤에 정리 다 됐어.
별, 별, 별,
지.
별 탐태.
예, 이동할게, 별. 버리고 달.
조금 기다.
달. 별.
라케인.
별.
까지.
별. 별.
돌다, 돌다,
뛰어 이동.
천율님.
템텔.
뛰었어?
별.
아유.
아, 나이스. 노, 노다이.
아.
쩌네.
뭐 없어지.
쩔어. 아, 녹화했어? 야.